안녕하세요. 푸짐한 남편입니다. 오늘은 영월에 출장을 나왔는데요. 여기 출장을 오면 꼭 사가는 메뉴가 있거든요. 아내도 매콤한 요리를 또 좋아하는 편이라서 사가는 그런 음식입니다. 집에 가서 또 맛있게 먹을 생각하니까 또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얼른 일 마치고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이야, 멋있다, 멋있어. 이곳은 영월군 남면 광천리에 위치한 청령포라는 곳인데요. 어우, 바람 세다. 왕위를 빼앗기고 영월로 유배된 단종이 머무르던 곳이라고 합니다. 청령포인데요. 오늘 날이 좀 흐려서 그런데 꽤 아름답습니다. 시원하기도 하고 유람선 타고 소나무 숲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다음에 아이들 데리고 아내 데리고 여행으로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여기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산책할 수 있는 정원도 있네요. 아유, 그나저나 빨리 가야겠다.
잘 갔다 왔어? 이거 뭐야?
이거? 당신 좋아하는 거 내가 영월에서 사왔지.
어?
응. 오늘 저녁은 이걸로 해결해.
오징어 볶음?
응.
아싸. 오징어 볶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푸짐한
부부입니다.
언제가 가장 좋죠?
저녁 먹거리를 해결해 줄 때.
그렇죠. 남이 밥을 해주거나. 오늘은 또 아내를 위해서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해결이 될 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야, 오징어가 오동통하고 국물이 진한 게 매콤하니 아주 맛있겠다.
국물 한번 마셔야겠다.
와.
와, 진짜 맛있다.
한번 퍼먹어볼까?
배고파.
응?
너무 배고파.
응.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콩나물국도 고소하고 시원하다.
맛있지?
내가 좋아하는 버섯.
맛있어.
영월에 거기 청령포 앞에도 잠깐 보고 왔거든?
응.
거기도 나중에 애들 데리고 가기 좋겠더라.
아, 그래?
응, 배 타고 들어가는데.
영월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응. 한번 거기도 가보자.
그래.
응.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돼?
응.
음. 음.
넣어서 비벼 먹어야겠어.
응. 여기 비벼 그럼.
응? 음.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응.
<clears throat> 묻었어?
응. 사방에. 응.
다른 반찬 필요가 없어?
응?
다른 반찬 필요가 없어?
응.
와.
나 동치미 좀 더 주라.
음.
다 넣고 <clears throat> 살짝 데워 먹어도 맛있겠다.
응, 응, 응,
양념 진짜 맛있다.
응,
괜찮아?
괜찮아. 많이 맵지도 않고, 그지? 맛있어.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맛도 있고.
응,
우리가 매운 걸 <clears throat> 잘 먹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그지?
맞아.
그렇게 맵지, 약간 매콤하면서 맛도 있어.
응, 응.
야, 다 먹었다. 와,
아, 완전 잘 먹었다.
전반적으로 당신이 차리긴 했지만 오늘 남이 해준 요리 어땠습니까?
응. 완전 최고.
다음에 또 종종 나가서도 먹고 집에서도 이렇게 해 먹고 시켜 먹고 하자.
응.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